인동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모임 날씨정보의 김초원입니다. 지난주는 감동적인 선물을 통해 베스트의 마음에 무지개가 떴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. 베스트의 발걸음이 이번 주 저절로 행복모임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번 한 주는 베스트를 지속적으로 섬겨왔던 필요채우기의 영향으로 모든 행복 모임마다 베스트의 발길이 끊이지 않을 전망입니다. 그에 따른 성령님의 임재에 온도가 점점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이번 한 주 행복 모임으로 베스트를 계속해서 초청하시기 바랍니다. 교회를 소개하고 예배를 함께 드리며 베스트에게 더욱더 친밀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면 더 좋은 새봄 10주 행복 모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새봄 10주 행복 모임 지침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